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끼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예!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버지가 죽기도 전에 유산을 달라고 하고 그 유산을 가지고 흥청망청 썼던 탕자라는 인물이, 탕자 아시죠? 탕자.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 그런데 그 나실인으로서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아니 우리가 알기에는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자를 염소 새끼처럼 찢듯이 찢은 괴력의 사나이 이 삼손. 이 탕자와 삼손의 공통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탕자와 삼손의 공통점. 탕자나 삼손, 그들의 처음은 좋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있다면 마지막 때 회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그들이 이 마지막 때에 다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족 가운데, 우리 이웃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축원드립니다. 그들은 아주 비참한 생활을 살았어요. 탕자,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었습니다. 먹고 우리 삼손은 어떻습니까? 두 눈이 뽑히는 그런 수치를 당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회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인사할 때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처음도 중요하고 중간 단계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의 이 마음속에 되새겼으면 좋겠어요. 나의 삶의 시작도 중요하고 지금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지막이 중요하다는 건 알아요. 그런데 그 마지막을 잘 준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각기 자기가 보기에 좋은 대로, 내 눈에 좋아 보이는 대로 살고자 한다는 거예요. 나중에 잘할 거야. 나중에 할 거야. 그 나중이 우리에게 장담되지 않아요. 나중에 믿을 거야. 나중에 교회 나갈 거야. 그 나중은 나에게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가장 소중한 이날이고 가장 최고의 시간이고 이 시간과 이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회복과 감사와 기쁨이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본문의 삼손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인물이지 않습니까? 힘센 사람의 상징적인 그런 인물이 삼손이에요. 그러나 가장 강했으나 가장 약한 인물이 또한 삼손이기도 합니다.
삼손, 나귀 턱뼈로 천 명을 죽인 전사입니다. 나귀 턱뼈 하나로 천 명을 죽였습니다. 그의 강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나귀 턱뼈 하나로 천 명을 죽일 수 있겠습니까? 만약 삼손이 격투기 선수가 되면 어떨까요? 격투기, 요새 유에프씨 뭐 격투기 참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여성분은 싫어하시는 분 많아요. 막 피 튀기고 그러니까. 그런 격투기 선수로 삼손이 출전한다면 아마 출전하는 곳곳마다 다 챔피언이 되지 않을까요? 삼손은 나귀 턱뼈 하나로 천 명을 죽인 사람, 그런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보면 영웅이나 마찬가지예요. 자기의 대적들, 자신을 괴롭히는 그러한 삼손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죽인 삼손이었기 때문에. 반대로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이스라엘에게서는 영웅이지만 블레셋 사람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죠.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이 삼손을 죽이려고 아주 계획을 짭니다. 이제 그 앞에 이야기는 우리가 한번 시간이 되시면 한번 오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장부터 쭉 한번 읽어보셔요. 오늘은 우리가 삼손의 이 마지막, 그의 마지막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비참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블레셋에 사로잡혀서 아주 평범하다 못해 비참한 두 눈이 뽑힌 그러한 삶을 지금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사진을 계속 보셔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아주 아이들이 보기 좋죠. 두 눈이 뽑힌 채 블레셋에게 끌려가는 삼손의 모습, 또 머리도 다 깎인 채 아주 뭐 위트 있게 보여주긴 했지만 이 삼손이 얼마나 비참한지, 어? 이스라엘의 영웅이었던 삼손이 이렇게 비참한 채 두 눈이 뽑힌 채 사람들의, 블레셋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비웃음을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손을 불러서 재주를 부리게 하는 게 어떤 재주인지 모르겠지만 재주를 부리게 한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이십오 절 상반절에서 볼까요? 시작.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영웅이었던 삼손, 블레셋의 어떻게 보면 두려움의 대상이었고 고민덩어리였던 삼손. 근데 이가 그가 이제 아주 초라한 상태, 아주 비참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 영웅이 이렇게 비참하고 초라하게 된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삼손의 약함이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에, 삼손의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나에게도 삼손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약함이, 우리의 어리석음이 삼손과도 같다는 거예요. 삼손만 그가 어리석고 연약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도 약하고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처럼 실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도, 우리도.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와, 삼손 왜 저렇게 했을까? 그를 비웃고 조롱하고 어리석다 말할 수 있겠지만 그게 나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삼손의 그 약함, 그 어리석음이 무엇입니까? 우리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볼까요? 시작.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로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삼손은 나귀의 턱뼈로 이스라엘 대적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큰 찬사를 받을 만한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않아요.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삼손이 천 명을 죽인 그 능력이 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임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그러한 교만함 속에 삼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교만함이 삼손만의 교만함이 아니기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내가 무언가를 했도다. 내가 성공을 했도다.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으로 나의 땀으로 내가 이것을 이루었도다 라고 외치며 우리의 어깨가 올라가고 힘이 주어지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그 자리가 자신이 영광을 받고 이건 내 능력이야. 이건 내 힘이야. 내가 흘린 땀이야. 내가 흘린 눈물이야. 내가 흘린 뭔가 통해서 내가 이것을 성취하고 이루어냈다 라고 삼촌은, 삼손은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외침이 얼마나 어리석고 교만한 외침이었습니까? 그 교만함, 그 어리석음은 곧장 이제 그녀, 그가 들릴라라는 여인에게 빠져서 머리를, 카락을 잘리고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두 눈을 빼게 되는, 빼앗기게 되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비웃음 당하는 그러한 고통을 당하는 실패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삼손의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
아직도 머리카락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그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가 한 열심과 노력과 땀으로 그 수고가 헛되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열심히 하려면 우리가 건강해야 되잖아요. 내 스스로 내가 나의 건강을 장담할 수 있나요? 나 건강할 수 있어. 그렇게 장담할 수 있을까요? 아니, 내일 독감 걸릴 수도 있고 내일 코로나 걸릴 수도 있고 어떤 일이 나에게 일어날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의 노력과 땀과 그것이 헛되다는 게 아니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천적으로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 턱뼈 하나로, 턱뼈를 가지고 열, 천 명의, 일천 명의 블레셋 군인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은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 두 눈, 이 삼손의 두 눈으로 화려한 세상은 봅니다. 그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못 봐요. 근데 문제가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 두 눈으로 멋진 세상, 재밌는 세상, 이 세상을 봅니다. 근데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못 본다는 거예요. 이 두 눈을 주신 하나님을 못 본다는 것입니다. 두 눈을 만드신 하나님을 못 본다는 거예요. 그게 삼손만 그럴까요? 우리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연약함, 어리석음, 교만함이 정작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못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눈에 좋아 보이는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내가 할 수 있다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교만함을 버리시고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러한 겸손한 고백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삼손은 두 눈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두 눈을 잃어버렸지만 영적인 눈을 뜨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찾지 않았어요. 그가 나실인이에요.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한번 기도했죠. 언제 기도했습니까?
죽이고서 나귀 석배로 천 명 죽이고 나서 어, 목마르니까 하나님께 명령하듯이 물 좀 달라고, 그런 외침의 기도를 했어요. 기도 아닌 기도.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시기 위해서 준비한 나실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두 눈을 잃자 그 비참한 가운데에서 삼손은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볼까요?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의 마지막 기도이죠. 자신에게 고통을 준 블레셋 사람들, 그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해달라. 우리가 이 기도를 보게 되면 복수심에 불탄 삼손의 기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삼손의 이 마지막 기도는 복수심에 불탄 개인적인 복수를 이루고자 한 것이 아니라 지난날 자신의 범죄함에 대한 회개의 부르짖음이요, 그리고 자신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블레셋으로 말미암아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조롱하고, 내가 우리들이 믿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곤이라는 신이에요. 한번 볼까요? 다곤, 어, 다곤이라는 신을 믿고 있어요. 이런 신을 믿고 있어요. 머리는 사람인데 몸은 어? 꼭 인어공주 비슷하게 생겼는데 인어 왕자인지 다곤이라는 신이에요. 이런 신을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되게 어리석죠. 어리석어 보이지 않습니까? 왜 이런 신을 믿을까요? 뭐가 있다고? 뭐가 능력이 있다고? 아무 말도 못하는, 이게 그러한 신을 믿는 블레셋 사람들처럼 우리도 영원하지 않는, 나에게 영원하지 않는 곧 사라질 것을 붙잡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모습은 크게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믿고 의지하는 것이 세상의 무엇이라면 하나님이 아니고 그것조차도 우리에게 우상이라는 거예요. 다곤신을 믿는 그들만 어리석고 미련해 보인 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영혼을 바라보지 못해요. 당장이 급합니다. 당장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걸 얻고자 합니다. 그것 때문에 영혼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 그러한 어리석음이 우리도 있다는 거예요. 블레셋의 어리석음, 삼손의 어리석음이 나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삼손의 어리석음 연약함 속에서도 그는 마지막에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것을 이 마지막 기도는 자신의 회개 기도이기도 하고 자기의 원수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원수인 무엇보다 우상을 숭배하는 블레셋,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 하나님의 원수를 갚게 해달라는 기도예요. 자신의 원수만 갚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모욕하는 블레셋은 자기의 자신들의 삼손을 사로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믿는 다곤신이 이스라엘 신보다 더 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예요. 이 모욕하는 블레셋, 그들을 멸하게 해달라고 지금 원수를 갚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어요. 삼손은 두 눈이 뽑혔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거기 뭐 마취제가 마취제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고통을 줄여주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두 눈이 뽑힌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원수인 블레셋, 그들을 갚게 해달라는 자기의 사명을 잊지 않고 있는 거예요. 삼손은 사사예요. 사사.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해야 하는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사사입니다. 그 사사의 역할을 감당코자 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자기는 고통 가운데 있어요. 정말 죽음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그 사명을 잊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명자로서의 회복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 사명을 감당케 하게 도와달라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겸손함 속에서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어요. 직장에서, 교회에서, 내 삶의 현장에서 맡겨진 사명이 있습니다. 영혼, 나에게 맡겨진 영혼이 있어요. 우리 작정하신 분도 있잖아요. 지난주에 부활주일 맞이해서 우리가 새신, 새신자를 작정했습니다. 나에게 맡겨진 가장 귀한 사명이에요. 그 영혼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셔야 된다. 내가 힘드니까 못해가 아니라, 내가 고통스러우니까 못해가 아니에요. 오늘 삼손이 그렇잖아요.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어요. 모욕과 조롱 가운데, 그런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삼손은 사사라는 사명을 감당하고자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어떤 상황, 어떤 힘듦에 놓였다 할지라도 사사의 내게 맡겨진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문 밖을 나가서기만 하면 참 잘 잊어먹어요. 그렇죠? 이 문 밖을 나가서기만 하면 뭐 일이 그렇게 바쁘고 많은지 사사로서 내게 맡긴 사명을 감당하기보다 오늘 삼손이 의지하고 붙잡고자 했던 힘과 능력, 그것을 부러워하며, 그렇잖아요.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 많이 가진 사람들, 많이 누리고 있는 사람들, 와, 나도 저 자리에 가고 싶다, 나도 얻고 싶다, 나도 누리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나도 성공해서 좀 편하게 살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잊지 마셔야 될 게, 아무리 강하고 탁월하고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실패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세상은 성공했다 말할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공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그 모든 삶은 실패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든 삶은 성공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든, 요셉이 감옥에 있잖아요. 감옥에 형들에 의해서 팔렸다가 노예로 갔다가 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 감옥에 갇혔지만 성경은 요셉을 성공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사람들이 보기에 초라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성공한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많이 가졌지만 실패한 인생은 아닙니까? 초라하지만 사람들이 보기에 부끄럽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공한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세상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참 눈에 좋아 보이는 게 참 많아요. 화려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을 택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놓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 그 화려함, 그 성공, 그 성취, 그런 것들 누리면서 많이 얻고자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정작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놓치고 있다는 것을 잊고 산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삼손의 마지막을 통해서 끝이 아름다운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끝이 아름답기를 바랍니다. 삼손의 마지막 보십시오. 그는 실패한 인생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죽음입니다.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에요. 자신의 생명을 헛되게 드린 것도 아닙니다.
삼손은 자기의 삶을 번제로 드립니다. 번제로. 삼손은 나실인이 나실인. 나실인인데 나실인의 서약을 어겼어요. 삼손은. 나실인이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죠? 죽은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술을 마시면 안 돼요. 또 뭘 하면 안 됩니까? 머리에 칼을 대면 안 됩니다. 근데 다 범했어요. 삼손은. 나실인의 서약을 다 어겼습니다. 이 서약을 어긴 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정결의식이 필요해요. 정결의식. 번제와 속죄제를 드려야 됩니다. 민수기 팔 장 십이 절 말씀 볼까요? 시작. 레위인으로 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이 레위인과 같이 구별된 사람으로 나실인으로 서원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정결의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이 지금 이런 정결의식을 할 상황이 됩니까? 지금 감옥에 갇혀서 지금 다 몸이 묶여있는 가운데, 두 눈이 뽑힌 가운데 있습니다. 그가 속죄 제물로 양을, 소를 드릴 상황이 안 돼요. 그래서 삼손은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생명의 번제로 드리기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함부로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강팍한 블레셋 그들을 함께, 그들과 함께 자신의 생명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의 마지막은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다, 착하고 충성된 종의 모습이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 믿음의 장 보시면 삼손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믿음의 선열 중에 한 명이 바로 삼손입니다. 우리는 이 삼손의 마지막을 통해서 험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참 이 험한 세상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 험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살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 땅에서 사명을 이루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삼손의 시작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능력을 의지한 어리석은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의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신의 삶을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드린 사람입니다. 어두운 그 세상, 블레셋 사람들로 말미암아 지금 이스라엘은 어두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 삶을, 자신의 삶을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빛과 소금으로 자신을 함께 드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참 험한 세상, 어두운 세상, 들리는 눈에 보여지는 세상의 소식은 어떻습니까? 정말 안타까운 일이 너무 많아요. 그런 어두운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소금과 빛으로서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사명을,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신을 함께 드린 삼손처럼 역시 함께 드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